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주간명 해보겠습니다. 사주는 병화인데요. 을사갑신 병오경인입니다. 이제 신월의 수화를 살펴보겠습니다. 수화는 이분이 추절에 태어나셨으니까 갑을, 여긴 갑을목이 다 있죠. 그래서 갑을목으로 정화를 인화하고, 그리고 경금을 재련을 하고, 그리고 임수를 유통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수화를 기토나 미토가 있어서 중화해야 합니다. 그런데 임수도 없고 또 기토와 미토가 없으니 그 열을 가두지 못해서 추절에 정화경금의 재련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추절에 수화가 성립하지 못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무자대운부터 이제 이분이 인생 대역전이 일어나는데요. 무자대운이 오면 이제 춘절의 기운이 온 것이잖아요. 그럼 다시 이제 춘절의 수화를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춘절은 경금이나 신금, 여기서는 신금이 없으니까 경금만 쓰겠습니다. 그리고 계수를 이제 생에서 병화가 있으면 갑을목을 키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갑을목을 키우게 됩니다. 그러면은 역시 무토를 만났잖아요. 무토를 만나면 이렇게 을목을 열심히 키우려고 합니다. 그러니 무자대운에 경금, 계수, 병화가 수화기제를 이루어서 을목을 키우는 수생목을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30대 후반에 이르러 수생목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분이 무자대운에 이제 방통대학을 들어가서 방통대학을 졸업을 합니다. 근데 이 무자대운에 정말 공부의 휘를 받아서 뭐 웬만한 자격증을 다 땄다고 하는데요. 사회복지사 자격증, 또 이분 또 공인중개사 자격증도 따고요. 그다음 보육교사 자격증도 따고, 간호조무사 자격증도 따고, 또 간호조무사, 사회복지사, 그 다음에 공인중개사, 보육교사 자격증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하시냐면 이분이 장애아동들이 있는 특수학교에 이제 근무하고 있습니다.
이분이 이제 경금과 계수 병화로 목을 키우는 그런 수화기제를 이루니까 이렇게 현실에 적응할 수 있는 이제 하절기제를 만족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 이제 현실적인 공부를 해서 검증을 받으려고 하니 자격증을 그렇게 여러 개를 공부를 해서 취득을 한 것으로 되게 저는 특이한 경우 무자대운의 힘이라고, 무자대운에 되게 많이 공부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무자대운에 이 많은 공부를 하고 방통대학을 4년을 졸업을 하고 많은 자격증을 갖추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축대운이 되니까 또 춘절의 수화기제 기토가 왔으니까 역시 춘절의 수화기제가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춘절의 수화기제가 이루어지니 이제 이때 순수교육에 참여를 하는 거죠. 기축대운에. 그래서 기축대운에 이제 특수학교 처음에는 계약직 교사로 시작을 하였습니다. 계약직 교사로 시작을 하였는데 이제 세월호 사건 이후에 모든 학교에 그 안전 전담 교사를 두어야 한다. 그래서 이분이 계신 학교에서 교사를 다시 채용해야 하니까 그분을 계약직에서 정규직으로 이렇게 채용하였습니다. 격을 보겠습니다. 격은 병화가 신월에 나고 출생하고 경금이 투간하여 편재격입니다. 네, 편재격인데 근황하죠. 근황하고 편재격이 근황하면 자기만의 특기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희신과 기신을 한번 보시죠. 상신을 얘기를 하고, 상신이라고 해도 되고 희신이라고 해도 되는데요. 이제 상신은, 편재격의 상신은 식상입니다. 근데 정확하게 말하면 식신인데요. 식신이 없습니다. 식신이 토가 없지요. 네, 그래서 이분한테는 아마 무자대운이 되게 중요한 그런 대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상신, 식신이 없어요. 그러니까 상신이 있으면 이제 좋은 자질을 본인이 타고나면서 좋은 부모를 만나고 또 항상 유리한 환경 속에서 많은 좋은 교육을 받고, 그다음에 자기의 그 생존을 위해서 잘 준비를 해서 부자가 되려고, 부유해지려고 노력을 합니다. 근데 이분은 이제 식신, 상신이 없으니까 좋은 환경을 만나지 못했으니까 고등학교 졸업하고 이제 결혼해서 남편이랑 식당 일을 같이 하였어요. 남편이 식당 운영을 했거든요. 그러다가 30대 후반에 방통대에 진학하여 공부를 한 것이죠. 그러니까 무저대운, 식신대운에 이제 상신을 만나서 자기의 그런 공부하려는 그것을 마음껏 발휘했다. 그러니까 이제 무자대운에 식신을 만났으니까 다양한 공부를 하고 자기 자질을 발휘하기 위한 그런 자격을 갖추고 검증을 받았다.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상신의 기신이 되는 편인이 있는지 봅니다. 예, 여러분 편인이 있습니다. 그죠? 편인이 인성이 왕하죠. 근데 이렇게 상신이 없고 기신인 편인이 있으면 내가 이제 내 생존 활동을 위해서 열심히 준비한 것 없이 남의 일을 열심히 하고 남이 차용한 것을 힘들게 차용한 것, 남이 한 것, 남이 준비한 것을 차용해서 열심히 열심히 일해야 하고, 그러면서 남의 것을 차용했으니까 내가 벌은 것을 또 그 사람에게 예, 뭐 저작권 사용료 이런 식으로 바쳐야 해서 사실은 남는 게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기신이 있다. 그 다음에 이것을 살리는 상신의 구신이 그러면 있느냐? 상신 구신이 이제 편재격이, 예, 편재격이 구신의 역할을 하는 거죠. 이렇게 격이 구신이 되니까 편인을 재화를 하는 거죠. 편인을 재화해서, 예, 편인을 재해서 상신을 구하게 됩니다. 근데 이것은 무자대운부터 해당합니다. 그래서 무자대운에 그 이전에는 준비한 것이 없지요. 준비한 것이 없으니까 몸으로 때워서, 예, 열심히 일하고 그러면서도 직업이 불안정하다. 불안정했어요. 네, 그러다가 이제 무자대운이 오면서, 예, 상신을 만나고 상신의 기신 편인을 격 편재가, 예, 편인을 재화하는 그런, 예, 정신력을 발휘합니다. 격으로 보면 격기신은 네, 편재를 제하는 비견이죠. 그래서 비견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격을 구하는, 예, 격구신, 네, 격을 구하는 구신, 편관도 없습니다. 네, 비견도 없고 편관도 없지요. 그러면 여러분 편재격이 편관이 없으면 재생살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편재격이 재생살이 되어야 재산을 지키고 신분 향상을, 예, 할 수 있습니다. 근데 편재격이 재생살이 안 되니까, 예, 높은 신분이 없고 신분이 높지 않고 재산의 여유가 없습니다. 그러니 이제 재생살이 안 되면 큰 부자가 되기 어려운데, 네, 임수가 멀죠. 그래서 다시 한번 편재격이 편관이 없어 재생살이 되지 않으면 지위가 높지 않고 재산적으로 재산이 여유가 없다. 큰 풍요가 없다. 예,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또 편재격의 왕세강약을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편재격의 왕세강약, 일간의 왕세강약인데요. 일단 편재격이, 아이고. 네. 일단 편재격이 되면 편재격은 일간이 신강입니다. 일간 신강 하다. 일간이 신강합니다. 그러면 왜 신강하느냐? 편재격은 나가서 편재를 개척해야 되니까 경쟁을 해야 되죠. 그러면 편재격이 근왕하고 경쟁에 이겨야 하므로 근왕해야 합니다. 그래서 편재격은 일간이 신강하고 경쟁에 이겨야 하므로 반드시 근왕해야 합니다. 근왕해야 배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근왕하니 배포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근이 튼튼하고 인성도 왕하니 이분 자체가 아주 신왕하지요. 그리고 신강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걸 스타일입니다. 또 편재격은 상품의 가치를 조사해야 하니 편인이 있어야 합니다. 예, 그래서 편인이 있어야 상품의 실용성, 상품의 유용성 또는 감가상각 이런 것들을 즉각 조사해서 상품을 잘 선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편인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 모든 조사력, 정보력 이런 것이 훌륭한 것이죠. 그리고 편재격은 이제 식신으로 실천을 하고 또 경쟁을 하는 능력이 식신입니다. 그러니까 편재격의 식신은 연장과 같은 것이죠. 나가서 실천하고 경쟁할 수 있는 연장과 같은 것인데, 이분은 이제 사주원국에는 식신이 없다가 무자대운부터 자기가 나가서 식신운을 맞이해서 나가서 내가 직업활동을 위해서 실천을 하고 또 편재를 개척하면서 경쟁해야 할 그런 요령, 연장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에게 무자대운은 되게 중요한 운입니다. 그러니까 이 식신운을 맞이해서 여러 가지 연장을 갖춘 것이죠. 그것이 여러 가지 자격증을 갖추어서 직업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분은 편인이 있고 편재가 있어서 편인 재화하였으니 우리가 쉽게 말하는 활인공덕의 분야다. 그러니까 사람들을 보살피고 약자를 도와주고 사람들을 보살피고 치료하고 그런 사람을 살리는 분야에 종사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지금 하고 있는 것은 장애아동을 가르치는 특수학교의 교사입니다. 그래서 편재격이 이제 식상이 없으면 반드시 자격을 갖춰야 되거든요. 그래서 자격증을 갖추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분이 이제 다시 말씀드리면 무자대운의 방통대, 30대 후반에 방통대에 공부를 하고요. 그리고 그 후에 여러 가지 자격증을, 그 자격을 따는데 여러분 예를 들어 사회복지사 이러려면 그 자격을 따고 실습을 하고 하는데 적어도 1, 2년이 걸리고, 간호조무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들을 동시에 할 수는 없는 건 다 아시잖아요. 또 간호조무사도 나가서 실습도 하고 이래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그 무자대운 10년 내에 공부하고 방통대 졸업하고 여러 가지 자격증을 갖추어서 특수학교 계약직 교사로 근무하였다. 근데 갑목운의 편인재화가 이루어질 때 실력을 인정받고 새로운 임무를 부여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 계약직 교사로 근무하던 그 학교에서 이제 학교 자체의 나라 방침이 모든 학교에 안전 전담 교사를 두어라 라고 하는 안전 강화 지침이 생겨서 이분이 그 계약직에서 이제 정규직으로, 정식으로 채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제 편인 재화가 돼서 이제 여러 가지 자격을 갖추었잖아요. 그럼 이제 장래에 이분의 포부는 뭐냐면 발달센터 또는 요양원, 수련원 이런 것들을 운영하고 싶다고 하십니다. 이제 이런 게 근황한 편재격의 스케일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아주 의지력을 발휘한 상신운을 맞이해서 굉장히 자기의 살아온 삶을 확 변신한 그런 역월스러운 편재격의 사주를 감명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